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디 뭐 재미있는 일 좀 없나? 도와주세요. 어? 아니 뭐야, 도와주세요? 어, 어, 내가 도와줄게. 어라, 그런데 너는 엄청 거대한 물고기잖아. 내가 물에 들어갈 수 있게 나를 좀 물로 밀어줘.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눌러서 물고기가 물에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어, 알았어, 잠시만. 이렇게 어, 밀면 되는 건가? 어라? 어? 녹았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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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우, 맛있다. 우.
음, 좋았어. 저기 보이는 건너편, 건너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보이는 블럭이랑 여기 보이는 블럭 두 개의 부스터 블럭 중에 어떤 부스터 블럭을 밟고 넘어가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일단 어 먼저 거북 자전거. 오케이, 거북 자전거 타고 음, 오늘은 왠지 오른쪽 오른쪽 부스터 블럭을 타고 싶어. 좋아 좋아. 페달 밟아, 페달 밟아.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건너편으로 무사히 넘어오는데 성공. 음, 그런데 뭐야, 지금 저기 강가에 보이는 저건 도대체 뭐지? 어우, 아니 지금 보아하니까 물고기. 음, 물고기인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야. 물고기라기에는 크기가 완전 커서 설마 고래, 고래 아니야? 아이, 몰라 몰라. 그러면은 빨리 어! 도대체 뭔지 내 두 눈으로 확인해보자고. 오케이. 어... 어? 아니 뭐야? 어, 지금 이 괴물은 음, 주노말리에서 봤던 괴물 친구인 것 같은데. 어우, 왜 갑자기 여기 도시 강가에 이렇게 있는 거야? 어, 주노말리 괴물?
어?
너 왜 주노말리 동물원이 아니라 여기 도시에 이렇게 있는 거야?
몰라. 어쩌다 보니 여기에 이렇게 있게 됐어.
어, 그러면은 주노말리 괴물, 내가 다시 주노말리 동물원에 갈 수 있게 도와줄까?
아니, 괜찮아. 그런데 지금 나 배가 고파. 배고파. 밥 먹고 싶어.
아니, 밥? 음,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은 도대체 어떤 밥을 먹지? 어, 물고기가 먹는 밥이라. 어? 어, 어, 어!
오,
오오오, 아니 뭐야, 주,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거북이 나 배고파.
어, 그러면은 지금 먹고 싶은 음식을 말해봐. 내가 빨리 가서 사올게.
어, 나는 거북이.
어? 아니, 거북이라고? 오, 에이, 그런 장난치지 마. 왜 그래, 무섭게. 어? 어? 와!
장난 아닌데.
으, 아니, 아야야야, 여기는 어디야? 어? 왜 이렇게 온통 빨간색이지? 어, 이상하다. 어, 어라? 아니, 여기는 설마 조금 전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물고기 괴물의 뭐, 몸속? 설마 내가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한테 잡아먹힌 거야? 어, 아니, 어떡해 이거. 아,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도와주려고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좋아, 그러면은 여기서 탈출! 한번 탈출해보는 거야. 어, 일단 이게 이빨, 이빨인 것 같은데. 어! 어! 아야야야. 아니, 이빨이 완전 단단해서 으, 이렇게 아무리 때려도 내 주먹만 더 아플 뿐이야. 음, 그러면은 이렇게 입으로 나가는 거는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아우! 여기로 한번 가보자고. 오, 아니 뭐야 이거. 으, 여기 아래로 떨어지면은 나 무사할 수 있을까? 음, 그래도 지금 보니까 저 아래 물, 물이 조금 고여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살짝 다이빙하는 느낌으로 저 아래로 다이빙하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다이빙! 아! 오! 어우. 어, 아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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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냄새, 냄새. 아니 뭐야, 거대 물고기 도대체 뭘 먹었길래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거야. 오케이, 여기에는 치킨. 어? 아니 근데 치킨을 이렇게 먹는다고? 아니 주노말리 괴물 너무 아깝게 먹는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여기에는 오, 햄버거. 어우, 어우, 으, 어우, 거대 햄버거가 있는데. 아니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어우, 치킨도 그렇고 여기 있는 햄버거도 그렇고 이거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키는 것 같은데? 하긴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바로 몸속으로 들어갔겠지. 오케이, 오케이. 어, 하여튼 이렇게 햄버거랑 치킨, 어, 그리고 내가 있는 모습이고, 어, 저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음, 저 안에 들어가면은 탈출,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몰라. 어, 그러면은, 아, 아, 이렇게, 오오오, 아, 점프해서, 으, 올라가 보는 거야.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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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캣, 캣냅?
그 거북이 뭐야, 너도 설마 잡아먹힌 거야?
어, 캣냅. 내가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을 도와주려다가 그만 함정에 걸려서 이렇게 잡아먹히고 말았네.
이런, 너도 똑같은 수법에 당한 것 같군. 거북이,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거는 너는 힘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군.
어, 캣냅, 잡아먹힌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아직 뭐, 멀쩡하다고.
그러면은 지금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몸속에 있는 도그데이와 부바 부아펀트를 좀 구해줘.
어? 도그데이랑 부바 부아펀트? 아니, 도그데이랑 부바 부아펀트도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한테 자, 잡아먹힌 거야?
어, 아마도 그럴 거야, 거북이. 내가 제대로 둘의 모습은 확인하지 못했지만 여기 뱃속에 이렇게 누워있으면서 도그데이랑 부바 부아펀트가 소리 지르는 걸 내가 얼핏 들었거든.
어, 알겠어, 캣냅. 그러면은 일단 어, 캣냅을 먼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밖으로 으, 이렇게 이렇게. 오오오오, 캣냅도 괜찮아?
어, 어우, 나도 괜찮아. 어, 어, 어. 음...
어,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오, 으, 으, 캣냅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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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어, 여기 좀 있어봐. 어, 지금 저기 아래. 오, 저 녀석은 뭐야? 어? 주노말리의 물고기 괴물인 것 같은데? 아니, 물고기 괴물이 왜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몸속에 있는 거야? 어... 아니, 저 녀석도 설마 자, 잡아먹힌 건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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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저 물고기 괴물을 제압할 만한 방법을 좀 떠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음, 거기 누구 있어요?
어? 아니, 뭐야, 이 목소리는 부바 부아펀트? 오, 아니, 부바 부아펀트의 목소리가 여기, 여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여긴가? 흠, 오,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오케이, 그러면은, 어, 이쪽? 어, 좋아, 좋아. 어, 여기도 아닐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가까운 곳에서 소리가 들렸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 다시. 오케이, 돌아가서, 돌아가서.
오, 여기야, 여기.
어? 여, 여기? 부바 부아펀트! 어, 부바 부아펀트가 지금 이 안에 있는 건가? 음, 그런데 여기는 완전 가로막혀 있는데 뭐야? 어, 그러면은 거북펀치! 아우! 어? 아우! 뭐야, 뭐야? 이거 잘하면은 이 벽 부서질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물풍선! 오! 물풍선으로 으, 벽을 부수는 거야. 좋았어! 오! 어? 오! 부바 부아펀트 너 여기 있어?
어우! 어?
오, 아니, 거, 거북이야. 어, 너가 나를 구하러 왔구나.
어, 부바 부어펀트. 그런데 너 괜찮은 거 맞지?
어, 나는 괜찮아. 몸에 약간 힘이 조금 빠졌을 뿐이라고. 빨리 나 좀 여기서 데리고 나가줘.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은 부바 부어펀트도 이렇게 아허 데리고 어 캣냅, 캣냅이 있는 곳에 잠깐 놔두는 거야. 좋아, 좋아. 이렇게 후. 어, 부바 부어펀트. 그런데 너 혹시 도그데이, 도그데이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
어, 도그데이 라면은 아마 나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을 텐데. 어, 도그데이를 만나려면은 저 아래에 있는 물고기 괴물, 물고기 괴물을 제압해야 될 거야, 거북이.
어, 내가 조금 전에 봤던 그 물고기 괴물을 말하는 거 맞겠지?
어, 거북이 맞을 거야.
음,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 그 녀석을 제압할 수 있으려나?
어, 거북이 그 녀석은 물고기니까 얼음, 얼음 공격이 조금 효과적으로 잘 통하지 않을까?
어, 얼음 공격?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으, 그 녀석 여기 보이는 아이스건으로 오! 조금 있다가 참교육, 참교육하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어, 그러면은 일단 먼저 오케이, 오케이. 부바 부어펀트랑 캣냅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내가 아래에 있는 물고기 괴물을 참교육하고 올게. 아! 으, 좋아, 좋아. 어, 오케이, 물고기 괴물 발견. 어, 이 녀석이 저기를 지키고 있는 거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아이스건으로 아이스건! 오케이! 오!
오,
좋아, 좋아. 물고기라 그러지 아이스건이 완전 효과적으로 잘 통하잖아. 아우, 좋아. 그러면은 으, 아, 다시 물 위로 올라와서 어우, 어우, 후. 캣냅이랑 부바 부어펀트를 데리고 저기 물고기가 지키고 있던 곳으로 가보는 거야. 오케이. 로프로 먼저 어, 부바 부어펀트랑 캣냅을 연결하고 어우, 어우, 따라와, 따라와. 가자고, 가자고. 으, 저 아래에 도그데이, 도그데이가 있을 거야. 어, 으, 좋아, 좋아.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좁아? 부바 부어펀트 그리고 캣냅 너희 둘 다 지금은 괜찮지?
어, 어, 지금은 괜찮은 것 같다. 어, 빨리 여기서 나가자, 거북이.
으, 좋아, 좋아. 거의 다 온 것 같아. 빨리 탈출, 탈출하자고. 으, 근데 도그데이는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부바 부어펀트, 도그데이가 여기 있는 거 맞겠지?
어, 맞을 거야, 거북이야. 어, 어, 아!
어, 어? 아니 뭐야? 어, 또 도그데이?
어, 거북이, 나를 구하러 온 거야? 어.
어, 도그데이. 도그데이가 다행히 여기에 있는 게 맞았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도그데이, 부바 부어펀트, 캣냅을 어, 이렇게 한 번 더 연결, 연결. 오, 연결시켜서 줄줄이 소세지로 데리고 나가는 거야. 좋아. 어, 저 위에가 입이었으니까 여기 아래로 가면은 헉! 똥똥이 나오는 곳. 오, 저긴가? 오케이, 저기로 탈출, 탈출하는 거야. 똥 대신 우리가 나간다. 아!
어, 아니 뭐지? 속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거야? 뭘 잘못 먹었나? 내가 먹은 건 코끼리, 고양이, 강아지, 그리고 거북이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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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어, 방귀, 방귀가 나올 것 같아.
와! 으! 아야야, 탈출 성공.
어, 아니, 이 녀석들. 분명히 내가 잡아먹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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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어, 어, 배고파. 진짜 아주 배고파.
어우, 아니 뭐야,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이 우리가 이렇게 밖으로 나, 나오니까 갑자기 크기가 완전 작아졌는데? 오, 좋아. 설마 주노말리 괴물 자기가 잡아먹은 양만큼 크기가 커지는 괴물이었냐고? 오케이, 오케이. 어, 캣냅, 도그데이, 푸바, 푸어펀트, 빨리 일어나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저기 보이는 물고기 괴물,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을 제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어, 뻐근해. 오케이, 알겠어, 거북이. 어이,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너는 우리를 잡아먹을 수 없을 거라고. 어, 그래. 에이, 이 녀석. 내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감히 나를 잡아먹겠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나도 아이스건으로 도와주는 거야. 오케이. 어, 먼저 아이스건으로 으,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을 이렇게 올리고.
어, 아니, 내 몸속에 있던 녀석들이.
어, 스마일링 크리터스 괴물 친구들, 여기 앞에 보이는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을 제압하자고. 오, 스마일링 크리터스 괴물 친구들이, 오케이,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을 협동 공격해서 아우, 얼음을 깨부수면서 깔끔하게 제압 성공.
아, 거북이, 하마터면 물고기 똥이 될 뻔했는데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어, 그러게 말이야. 정말 고마워. 고마워, 거북이.
에이, 아니야 뭘. 덕분에 이렇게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도 제압했잖아. 아우! 자, 오늘 이렇게 주노말리 물고기 괴물한테 잡아먹힌 스마일링 크리터스 괴물 친구들을 구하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원들이 보고 싶은 병맛 상황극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